<laughs> See, it looks so cute. 동 한동 g o f c o u r golf course. <laughs> 네, 동에 친구들이랑 공 치러 왔습니다. 아직 300밥. 이거 보세요. 저희는 공을 치러 온 건지, 먹으러 온 건지. <웃음> <웃음> 자, 각자 가지고 온 음식들 좀 보세요. 오 마이 갓. 이야, 이거 보세요. 이따가 한번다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먹는 즐거움. 어, 오늘은 골퍼들이 많네. 공기 안 좋아요. 대기질 지수가 어제 한330매시였는데 와, 어, 또 공도 안칠 수도 없고. 그래서 마스크 예, 잘 하고 나왔습니다. 샷 오케이! 1번 홀오와 투원을 노리는 전 투원을 할 수가 없어요 물 때문에 여기 저런 집들이 다 중국인들 타원이라고 어, 하네요 여기 있는 집들하고 지금 새로 생기고 있는 여기, 이 앞에 있는. 세상에, 꽃이 너무 예뻐요. 무슨 벚꽃인 줄 알았더니 벚꽃은 아니야. 예쁘다. 어, 예뻐요. 이거 친구가 꺾어줬어요. 어, -어. 예쁘다. 오, 뷰티풀. 샷. Wow. 굿샷. 항동은 <목소리> 지난달에도 왔었고 지난 영상에도 찍었었으니까 제가 스윙 영상은 잘 많이 안 찍는 것 같아요. 우리 먹을 음식을 예, 5번홀 뒤에 있는 켄틴에 맡겼어요. 아니, 이따가 점심 먹을 건데 또 먹어? <웃음> 벌써? <웃음> 8번 홀, 지난번에 와서는 똑남 했는데요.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제가 점심으로 썸땀을 먹는다고 하니까 이걸 뜯어주는 거예요. 지금 오. 오. <laughs> 첫 라운드 첫번 라운드 끝났어요. 걸 잘했죠. 46. 항등이 네. 조금 쉽기는 해요. 근데 아, 저기서 물만 안 빠뜨렸어도. 즐거운 식사 시간. 치킨, mm, but 우와, 사이, 우와, 사이, 사이. 응, I love this o n 오, 진짜 chicken. 먹으러 왔어. 니, 치킨, 치킨 라이스. 이이 차이, with with 파파 s a 와, 진짜 이거 먹어야 되죠? 그리고 이거 샐러드 먹어야 되죠? 이거 는유 이거 우네이야사니 너무 맛있겠다. 사장 이거 땀 쏨땀. 거땀유거 사유. 거 골프장에 와서 이렇게 요리해본 적 있으신가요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나 많이, <웃음> 와우. <웃음> 응, 칭레오. <킹> 응. <laughs> 세상에. <웃음> 저희는 소통 왔습니다. 부럽죠 어. 응. 한국에서는 이럴 수 없잖아요. 네. 아, 항종이니까 가능한 것 같고 아마 여기 지금 동반자 오른쪽 언니 친구 여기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오케이. 일단 잘 먹고 나머지 4홀 치겠습니다. 아로이 아로이. 파이 디저트. 코코넛밀크어어이 배가 불러서 다들 티셔츠 너무 많이 먹었어요. <웃음> <웃음> 어, 여러분, 배부르면 공을 못 친다는 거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, 또 이러네요. 어, 나머지 홀들, 망한것 같습니다. 오케이, 룩스쿨 아이 쇼 r 트 아, 지금 다들 배불러서. <웃음> <웃음> 오케이. 룩스 굿. 아, 킵. 수풀. 가자. 오케이. 다 됐어요. 오. 수고맙다 오케이. It's yeah, hard yeah. to b r e a t h 숨쉬기가 힘들 정도예 너무 배불러서. 오 마이 갓! 아아아아! 괜찮아요! 마지막 홀입니다. 오늘도 재밌게 잘 치고 갑니다. 아, 역시 배부르니까 안 돼요. 두 번째 홀은 너무 안 좋아. 아, 50 넘기지 말아야 되는데 넘은 거 같아. 응? 한십성? 오 마이 갓. 음. 씹으십오. 음. 차이, 차이, 카. 임네요임네요 오케이. 그래도, 8. 98. 98. 가우 98, 오케이. 네, 오늘도 재밌게 잘 치다 갑니다. 후반에서 좀더 집중했으면 좋았을 것을. 그래도, 거리가 많이 늘은 것 같아서, 예, 기분 좋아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와, 이거 보세요. 여기에 애플 망고 같은 거. 애플 망고 종류예요 아... 예. 투하, 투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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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하, 투하. 투하, 투하. 이거?